안녕하세요. 2024년도 마지막 달인 12월 오늘 시작이 되었습니다. 12월 2일 월요일 아침 7시부터 제 전화기에 전화벨이 울립니다. 태그가 안 된다. 계속 뱅글뱅글 돌아가기만 하고 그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하는 화면으로 넘어가지가 않아서 태그를 찍을 수가 없다. 자, 이렇게 지금 오전부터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시는 선생님들이 전화가 옵니다. 공단에서 전산 그 교체 작업을 했는데 오늘 아침 7시까지 원래 그 계획된 시간이었습니다. 그런데 전산 교체하고 나면 아무래도 안정화 작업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오류 지정일로 지정이 될 예정일 것입니다. 태그가 안 되면 평상시보다 한 3분 정도 더 이렇게 그 비밀번호 입력하세요 라는 화면이 나오기까지 뱅글뱅글 이렇게 돌아가는 화면이 보이는데 다른 날보다 시간을 조금 더 대기를 해 보시고 가능하시면 태그를 찍어 주시고 급하신 상황으로 외출을 한다거나 병원을 가셔야 하는 경우는 오늘 제공 기록지로 대체합니다. 오늘 작성하셔서 내일까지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